고! 용의 섬에서 지금까지 얻었던 탈 것들에 대한 정보를 공유합니다. 이 영상에서 포함 안 된 탈 것들은 아직 획득하지 않아서 따로 영상에 포함시키지 않았습니다. 용암 껍질은 따로 해금 조건 없이 바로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깨어나는 해안 7시 지역에 가시면 용암 꿀꺽이라는 중립 성향의 몬스터를 만날 수 있고, 이 몬스터를 잡다 보면 텅 빈 마그마 껍질이라는 아이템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의외로 드랍률이 높은 것 같습니다. 이 텅 빈 마그마 껍질을 가지고 깨어나는 해안 한시 지역의 비늘 파괴자 성체 아래에서 강화된 달팽이라는 녀석을 클릭하면 탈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변수가 있는데요. 강화된 달팽이를 용암 안에서 데미지를 받으면서 20초 동안 클릭을 해야 합니다. 이 용암의 데미지는 체력을 비례해서 닳기 때문에 탱커 특성을 타고 클릭을 하더라도 혼자서는 어렵습니다. 스스로 힐이 가능한 클래스의 경우에는 타이밍을 잘 잡으면 혼자서도 가능하긴 합니다. 따라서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힐러를 따로 섭외를 해서 클릭하는 동안 힐을 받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용의 파멸 성체 공성전에서 마지막 보스인 인페르나를 잡고 확률적으로 얻을 수 있는 장난감인 영원한 용암 수영의 뿔잔을 쓰고 용암의 면역이 된 상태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당시에는 장난감이 없어서 같은 목적을 갖고 계신 옆에 분께 서로 힐해주기로 합의를 본 후에 진행을 하였고, 따로 루팅 없이 그대로 용암 껍질이 베어지는 걸 확인했습니다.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누군가 먼저 강화된 달팽이를 20초 클릭에 성공했다면 강화된 달팽이는 사라지고 다시 젠까지 최소 20분 정도를 기다리시면 다시 생성됩니다. 획득 이후에 주변에 계신 분들 힐을 해드리면서 시간을 좀 체크해봤는데 평균 25분 정도였습니다. 그냥 기다리시기보단 위상을 옮기시면서 확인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나라 평야 7시 지역에서 조건 없이 발견 가능한 제네트 아비스는 2시간에서 8시간 사이의 젠 시간을 가지고 있으며, 잡을 경우 100%의 확률로 제네트의 알을 드랍하는데, 이건 그냥 7일 동안 가지고만 있으면 알아서 탈 것이 됩니다.
오나라 평야 6시 지역에서 얻을 수 있는 천둥가시 식객 리지는 마루크 켄타우로스 0의 9레벨 이상이 되었다면 수습생 라디아에게서 몰래 빠져나가기 서브 퀘스트를 진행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서브 퀘스트는 짧은 편이니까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서브 퀘스트를 끝내면 수습생의 외출이라는 업적 부분이 달성이 되면서 이후부터 5일 동안 수습생 라디아가 요청하는 아이템을 하루에 한 번씩 반납할 수 있습니다. 4일차까지 반납하는 아이템들은 대부분 필드에서 얻을 수 있으며 경매장에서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마지막 5일차 메룬의 녹색 카레는 친절하게 위치에 표시가 되니까 그대로 받아서 완료하시면 됩니다. 용의 섬 전역에서 항상 진행되는 사냥의 제전은 보상이 매주 리셋이 되는데요. 평원방랑자 인도자는 tooltip에 나와 있듯이 첫 사냥 전리품에서만 획득이 가능합니다. 다행히 저 이외에도 드신 분들이 많은 거 보면 드랍률이 높은 듯합니다. 신경질적인 하늘발톱은 하늘빛 평원에서 드랍하는 세 가지 종류의 음식을 각각 20개씩 모아서 반납을 하며 얻을 수 있는 탈것입니다. 첫 번째 지역에서 얻을 수 있는 논란의 가문 특제품은 호수를 기준으로 남쪽에 섰을 때 왼쪽 나무집 안에 있는 몹들이 그나마 드랍하는 편입니다. 바깥에 많은 몹들 또한 드랍을 하지만 체감상 집 안보다는 적은 편입니다. 두 번째 지역에서 얻을 수 있는 투스카르 육포는 이 캠핑을 하는 애들을 잡으면 얻을 수 있고 개체수가 적어서 그런지 제일 안 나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물론 캠핑을 하는 애들 반대편에 많은 몹들을 잡아서 얻을 수도 있지만 이곳은 버그로 몹들이 리셋이 자주 되면서 시간이 지체되는 느낌을 자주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전에 소개해드렸던 캠핑하는 쪽에서 소량만 잡으면서 진행했습니다. 세 번째 지역에서 얻을 수 있는 순간 동결 고기는 몹들이 띄엄띄엄 있어서 불편합니다만 놀가죽 투사와 사냥꾼이 자주 드랍해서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이렇게 세 지역을 번갈아 가면서 작업했고 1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이 음식들은 경매장에서도 거래가 가능합니다만 아직 확팩 초기라 그런지 가격대가 높은 편이라서 작업을 하실지 구매를 하실지 선택하셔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세 가지의 음식들을 각각 20개씩 모았다면 하늘빛 평원 11시 지역에 있는 존워기라는 NPC에게 말을 걸면 탈 것으로 교환을 해줍니다.
체감상 가장 안 나온다고 느꼈던 해방된 슬라이버는 하늘빛 평원 약 6시 방향에서 젠이 되는 미풍 각자기를 통해서 얻을 수 있습니다. 미풍 각자기는 화면에 표시된 파란 원의 동선을 시계 방향으로 도는 로머이기 때문에 캠핑을 한다 하더라도 움직이며 확인해야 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미풍 각자기의 이동 동선보다 약간 오른쪽 위에 있는 작은 동굴에서 젠이 된다는 걸 유저들을 통해서 알게 되었고 그냥 이곳에서 캠핑하시면 됩니다. 미풍 각자기는 다른 탈 것들과는 다르게 1일 루팅 제한 없이 잡을 때마다 획득의 기회가 있습니다. 따라서 하루에 마음만 먹으면 무제한으로 try가 가능하며 또 그만큼 잘 나오지 않아서 현재 시도하는 사람들이 꽤 많은 편입니다. 대략 1시간에서 2시간 정도의 젠 타임을 가지고 있는 것 같고, 문제는 파티나 공격대 상관없이 딱 5명까지만 선점 판정을 받아서 루팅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 이상의 인원은 선점이 안 돼서 루팅이 불가능합니다. 여러 파티로 나누어서 치면 된다는 제보도 있었는데 아직까지는 정확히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 엔딩을 어떻게 할까 고민하던 찰나에 편집을 하면서 세워둔 캠핑에서 샤를 먹게 되면서 판다 졸업을 기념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